드디어 어뮤즈에서 매트 쿠션이 나왔습니다. 에어리한 사용감, 뽀송한 피부 표현, 모공 잡티, 유분까지 잡는다고요? 같이 쓰기 좋은 보송한 컨실러 팔레트까지 공식 출시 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뮤즈 Airy Pore Cover Cushion 15g의 정상가 38,000원입니다. 이번 쿠션 케이스는 하늘색이에요. 청량하고 산뜻하니 예쁘죠? 물론 다른 어뮤즈 쿠션과 리필 호환 가능합니다. 퍼프는 동그란 물방울 쉐입이고 바닥면이나 두께감은 기존 퍼프들과 동일합니다. 부드럽고 적당히 폭신한 쿠션감. 기존 어뮤즈 쿠션들은 대체적으로 촉촉하고 glowy한 제형이라 어뮤즈의 내 쿠션은 없구나 좀 섭섭했는데 드디어 저 같은 기름쟁이도 쓸 수 있는 보송한 쿠션이 나왔습니다. 제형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매트 피니시인데도 물기 많은 쿠션처럼 얇게 쓱 퍼져서 촉촉한가 하고 손으로 문지르면 벌써 픽싱이 되고 있고 보송한 파우더 입자들이 매끄럽게 퍼집니다. 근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입자 되게 균일하게 잘 퍼지는 거? 가벼운 매트 쿠션 중에 제 기준 망한 쿠션은 제형 펼쳐낼 때부터 이미 거친 감이 있어요. 입자들도 균일하게 안 나가고 아 이건 100% 끼겠다 싶은 제형이 있는데 이거 보세요. 얇게 펴바르면 주름 사이사이 껴있잖아요. 퍼프로 두드리면 매끈하게 정리돼요. 이 쿠션은 눌러야 됩니다. 누를수록 매끈해져요. 이 쿠션 예쁘게 바르는 방법은 잠시 후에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요. 고밀착 고커버 제형이 72시간 지속된다는 임상 결과도 확인해 보세요. 전성분 비건 구성.
바이옴 PDRN 쌀 추출물, 알로에베라 잎 추출물, 워터미트 추출물, 9종 펩타이드, 비타민 컴플렉스, 10종 히알루론산까지.
이런 스킨케어 성분들도 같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매트 쿠션임에도 발랐을 때 속이 당기거나 건조한 느낌은 좀 덜한 편이고요. 0.00 저자극 포뮬러입니다. 총 5가지 컬러, 한 겹만으로도 얼굴을 밝혀줄 수 있는 화사한 컬러로 잡으셨다고 해요. 건조된 컬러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0.5 페어, 17에서 19호 밝기의 화사한 페어 포슬린 컬러입니다. 살짝 핑크빛을 띠고 있고 건조된 후 반톤 정도 차분해져서 17호에선 자연스럽게, 19호에선 화사한 느낌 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1호 에어리, 19에서 21호 밝기의 화사한 핑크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건조된 후에는 웜 쿨 중간 정도의 복숭아빛 느낌이라 노란 피부 보정용 화사한 21호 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1.5 내추럴, 21호 밝기의 뉴트럴한 내추럴 아이보리 컬러입니다. 21호 피부에서 딱 깔끔하고 자연스럽게 톤 보정하기 좋은 색감, 특히 홍조 고민 있는 21호라면 에어리보다는 내추럴이 더 잘 맞으실 것 같아요. 2호 Healthy, 23호 밝기의 뉴트럴 톤 베이지 컬러입니다. 21호 봄웜인 제 피부에서는 건강한 베이지 톤으로 보여졌고 25호 쿨 톤인 남편 피부에서도 톤이 튀는 없었어요. 웜 쿨 무난히 잘 맞으실 것 같고요. 3호 허니, 25호 밝기의 누드 베이지 컬러입니다. 웜 톤인 제 피부에서는 살짝 채도 빠진 베이지빛으로 보여졌고 25호 쿨 톤인 남편 피부에서는 약간 색이 탁해지는 감이 있어서 이 컬러는 웜 톤에 더 잘 맞지 않을까 싶어요. 핑잘봄 21호인 제 피부에서는 1호 에어리는 뽀얗게 화사한 느낌, 1.5호 내추럴은 깨끗하긴 한데 아주 약간 노란 느낌이 있어서 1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Darkening 볼게요. 윗줄이 5시간 건조한 컬러, 아랫줄이 바른 직후 컬러. 시간이 지나면서 채도가 올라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주황빛이 살짝 진해지는 감이 있었어요. 주황빛 채도에 민감하신 분들은 테스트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파우더가 바짝 마르는 제형이면 제가 스킨케어 할 때 살짝 유분기 있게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얘는 그렇게 건조하게 파삭 말라버리는 파우더는 아니에요. 유분기가 있는 것보다는 좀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셨을 때 이 쿠션의 매끄러운 피부결을 좀 더 예쁘게 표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쿠션은 누를수록 예쁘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걸 찍은 다음에 바로 팡팡팡 눌러주면 모공자리 뻥뻥뻥 다 뚫립니다. 일단 가볍게 꾹 눌러준 양을 뚜껑 밑에서 충분히 양 조절 해주시고요. 얼굴 전체적으로 얇게 한번 쓸어내주세요. 지금 이렇게 쓸어내면서 모공에 낄 수도 있거든요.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내 모공 요철에 빈틈없이 다 쿠션을 발라놓겠다라는 느낌으로 펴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쿠션 더 덜어내지 않고 이 상태에서 손끝에 살짝 힘줘서 눌러주세요. 꾹꾹꾹 눌러놓은 자리가 깨끗하게 정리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런 볼 부분 모공은 얼굴에 살짝 바람 넣어서 이 상태에서 눌러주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이렇게 누를수록 피부결이 매끄럽게 다져지고요. 다져진 피부결이 딱 고정돼서 그대로 지속돼요. 코 부분도 마찬가지 메꾼 다음 두드려서 다져주기. 피부결 되게 깨끗하죠? 사용 전후 비교해보면 모공 요철 완전 블러하게 메꾼 건 아니지만 꽤나 피부결 정돈됐습니다. 코 주변 붉은기랑 인중의 붉은 트러블은 이 정도로 커버가 됐고요. 입 주변 붉은 잡티는 거의 안 보이고 검붉은 착색 자국은 약간 비치는 정도. 이렇게 테이프 붙인 자리 떼어내서 비교해보면 더 잘 보이는데요. 불규칙한 피부톤과 모공 자리 얇게 발라도 이 정도로 커버가 된다는 거. 지속력 볼게요. 31도에 습도 65%, 10분 만에 뒷목에 땀이 흐를 정도로 더웠습니다. 실시간으로 땀구멍이 다 열리고 있는 상황. 보송하던 베이스가 땀에 젖어드는 게 보이시나요? 그럼에도 지저분하게 무너지거나 파우더가 하얗게 고이진 않더라고요. 5시간 후 땀에 쩔었다가 돌아왔는데도 피부 꽤 깨끗하죠. 파우더 입자들이 땀과 피지에 지저분하게 무너지지 않고 땀 피지를 그대로 흡수해서 젖은 상태로 유지되는 느낌. 일부러 제일 더운 날 기다렸다가 테스트했는데 어우, 기대 이상이었어요. 기름종이 찍었을 때 유분 걷어지면서 메이크업도 같이 지워집니다. 이 상태에서 따로 스킨케어 하지 않고 쿠션 살짝 찍어서 수정해도 파우더 엉기는 거 없이 얇게 수정 가능하더라고요. 코에 각질이 있었는데 요 각질 부각도 안 되네요. 모공 요철은 어느 정도 두께가 있어야 된다는 주의인데 이 정도 두께에서 이 정도 모공 커버, 이 정도 잡티 커버면 되게 괜찮다는 인상이었습니다. 블러 효과 있다는 쿠션에서 불편하게 느끼는 포인트들, 퍼석함, 갈라짐, 하얗게 엉기는 현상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안심하고 쓸 수 있는 매트 쿠션이다. 그리고 이 쿠션과 같이 쓰기 좋은 컨실러 팔레트가 나왔습니다. 에어리 스팟 컨실러 팔레트 세 가지 컬러가 담겨 있는데 하이라이터, 다크서클, 트러블 커버용이에요. 내장된 브러쉬로 컬러를 섞어서 내 피부에 맞게 조색도 가능합니다. 사용하는 부위가 다 다르다 보니까 이 색깔별로 제형도 좀 다르게 조정하셨더라고요. 화이트 컬러는 살짝 크리미한 텍스처, salmon이랑 베이지는 쫀쫀한 텍스처, 축축하게 젖어 있어서 건조시켜야 되는 제형이 아니라 바르자마자 보송하게 피니시되는 컨실러라서 이 에어리 포어 쿠션이랑 궁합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보송보송하게 마무리 해놨는데 젖은 컨실러 올리면 그 자리가 좀 진하게 색이 좀 떨어지거나 경계가 너무 잘 보이기도 하거든요. 요거 사용하는 방법. 사용 방법. 쿠션을 다 바른 상태에서 필요한 부위에 덧바를게요. 화이트 컬러 큰 브러쉬에 충분히 묻혀낸 다음 손바닥에서 균일하게 펼쳐주세요. 코끝에 가볍게 톡톡톡 얹어내면 코끝 진주 같은 하이라이트 효과, 콧대 부분에도 톡톡 가볍게 펼쳐내주세요. 콧대가 살아났죠? 다크서클도 커버해볼게요. 중간에 있는 salmon 컬러, 제 피부는 이 컬러 단독으로 쓰면 살짝 어두워서 하얀색 컬러와 믹스해서 밝기 조절했습니다. 브러쉬에 컬러를 잘 먹여준 다음 다크서클 부위에 스치듯 가볍게 발라줄게요. 지금 발리는 건가 싶을 정도로 얇게 얹어도 이렇게 커버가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다크서클 부위에 샥샥 가볍게 얹어내고요. 만약 내 다크서클이 더 진하다 할 경우에는 흰색을 좀 덜어내시는 게 좋습니다. 내 피부에 맞게 믹스해서 사용해보세요. 쿠션으로도 커버 안 됐던 이 검붉은 착색 베이지 컬러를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가볍게 톡톡톡 커버 잘 되죠? 그리고 인중에 난 요 트러블이 지금 딱지가 지는 중이라서 딱딱하게 모양이 잡혀 있거든요. 보송한 텍스처로 커버하니까 이 딱지랑 피부의 단차도 되게 쉽게 커버가 되더라고요. 이거 완전 갓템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소개드린 어뮤즈 에어리 라인 신제품들은 7월 7일 공식 출시, 7월 5일 네이버에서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선런칭 프로모션 7월 5일부터 12일까지 에어리 포어 커버 쿠션과 에어리 스팟 컨실러 팔레트를 푸짐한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할인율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어뮤즈에서 준비해주신 나눔 이벤트 에어리 포어 커버 쿠션에 대한 기대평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총 10분께 쿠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공 요철 기름기 때문에 너무너무 고민이다 하시는 쓰담님들 계시다면 꼭 신청해주세요. 피지 모공 붉은기 잡는 매트 쿠션, 피부결 깨끗하게 보정되는 쿠션 찾고 계신 쓰담님들 계신다면 이번 어뮤즈 쿠션 꼭 만나보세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만나요. 안녕!
In audio.